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STES, Science, Technology, Economy, Strategy 등을 고민하는 곳입니다. 연준이 인플레이션 판단 기초로 활용되는 그 피씨이 물가지수가 사진처럼 예상보다 나쁘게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미국 주가지수는 삼 일 연속 급등세 이어가면서 이천이십 년 이후 월간 실적 최고 실적을 보였습니다. 기술주 어닝이 예상보다 좋았고 인플레이션은 앞으로 개선될 가능성이 더 높은 것 같고 기준금리 인상 속도는 사진처럼 둔화될 가능성 보여주고 있고, 이제 주목해야 할 게 삼 분기 지디피 성장률 전망치가 나왔는데 이코노미 나우가 이 점 일 퍼센트를 제시했다는 겁니다. 사진처럼요. 그래서 미국 일 분기 지디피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이 분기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 이렇게 발표 났지 않습니까? 이거하고 비교하면은 이 점 일 퍼센트 플러스 성장은 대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그 시장에 호재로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기업 대략 절반 이상이 실적 발표했는데, 예? 이 중 칠십이 퍼센트 이상이 예상과 부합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려했던 실적 쇼크 없다는 거 확인됐고요. 기업 실적이 좋은데 경기 침체 걱정하면 안 되겠죠. 예, 다 기업 시-, 실적을 갖고 다 먹고 사는 거 아닙니까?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결론을 먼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시장이 summer rally, summer rally 이미 시작된 것으로 보이고요. 아직은 그 bear market rally이지만 저게 이제 연말이 다가오면서 또 연말을 지나면서 다우지수가 사상 최고치 갱신 랠리 다시 볼 수 있을지 지금부터 주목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인버스는 정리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코덱스 이백 이티에프 또는 레버리지 이티에프 투자 시작하는 게 맞다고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곰을 몰아내고 황소가 귀환할 것인지 이 주제, 이거는 이제 다른 영상에서 제가 별도로 한번 볼 예정이고요. 예. 오늘은 이제 상반기 및 칠월달 조선업 투자 동향 한번 정리하고요. 가장 중요한 거 삼성중공업 자세히 한번 정리하려고 합니다. 삼성중공업 주가 그래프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보시죠. 칠월 상순에 대략 이 주 정도 외국인들이 먼저 대량 매도 시작했고요. 기관들이 외국인들 뒤따라서 매도 공세 가세해서 그래서 대략 한 이 주 정도 만에 한 천 원 정도 급락세 보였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칠월 하순부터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칠월 하순부터 외국인들은 다시 매수하기 시작해서요. 결과적으로 외국인 지분율은 칠월 일일 십오 점 이오 퍼센트에서 칠월 이십구일 십오 점 오이 퍼센트로 더 늘어났습니다. 대략 그 한 이백삼십팔만 주 정도 그 매집을, 매집량을 늘린 겁니다. 그래서 월 초에 팔았던 것보다 더 많이 샀다. 그 다음에 외국인들 사이에서 손바뀜이 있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러나 연기금을 비롯한 기관들이 계속해서 추가로 대거 매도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등신기관들이 헐값에 판 물량을 외국인들과 개인들이 받아간 것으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덕분에 저도 수량 상당히 더 늘렸습니다. 다른 표 계속 보시면 조선업종 외국인 매매 동향을 한번 보면은 칠월 한 달간 대우조선과 한국조선해양은 팔아치웠고요. 삼성중공업과 현대중공업은 매집한 사실을 확인이 됩니다. 그 한국조선해양은 조선주라기보다는 현대중공업, 현대삼호, 현대미포 삼 개 종목의 이티에프라고 보는 것이 맞고요. 이것이 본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대중공업과 한국조선해양을 동시에 보유할 이유 없는 것이고, 같은 논리로 현대중공업과 현대미포를 동시에 보유할 이유 없다고 저는 정리하겠습니다. 결국 외국인은 삼성중공업과 현대중공업 보유 비중 계속 늘려가고 있다는 사실 확인되고요. 조선업 슈퍼사이클 그 힘차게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글로벌 조선업 투자 종목은 결국 삼성중공업하고 현대중공업 이 두 개뿐이지 않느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다른 표, 즉 조선주 매매 동향을 한번 보시면 칠월 이십구일자하고 칠월 오일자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확연하게 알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그 대우조선은 지금 외국인들이 버리는 종목으로 판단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도 개인적으로 투자 관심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칠월 이십구일자에 그러니까 대우조선은 분석 대상에서 제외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저는 뭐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대우조선이 지금 많이 어려운데 잘 극복해서 자력으로 극복하고 부활하기를 바랍니다. 예. 그런데 사실상 지금 시장에서 매력적인 투자 종목으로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간과 에너지를 투입해서 그 분석하고 그러지 않겠다, 이런 의미입니다. 상황이 달라지면 당연히 그 분석해야죠. 예. 이십이 년 삼 분기 들어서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어, 기본적으로 지난 한 일 년 이상 계속 그 매도 우위를 보였는데 그동안 팔았던 주식을 다시 슬슬 사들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구체적으로 표를 한번 보시죠. 우하단표는 대략 이 주 전 자료이고요. 그동안 지난 이십구 일까지 그동안 대략 이조 삼천억 정도 순매수한 사실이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종목을 매수하는지 이제 이걸 별도로 분석을 해야 되는데, 저는 저의 관심사는 조선업종이고 <laughs> 그 중에서도 삼성중공업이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집중을 합니다. 저는. 예. 예. 시간과 노력은 한정되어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분명한 거는 조선주와 삼성중공업은 매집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예. 확인됩니다. 그 다음에 또 왜, 왜 이렇게 하겠느냐? 어? 그 논리를 보면은 글로벌 조선업 슈퍼사이클 지금 점점 더 크게 돌아간다는 것이고, 그러면 조선주를 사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조선주를 살 수 있는 곳, 즉 조선주식을 파는 곳은 이 세상에 코스피뿐입니다. 예, 미국에도 없고요. 예, 일본에도 없고 영국에도 없습니다. 유럽에도 없고요. 네. 앞으로 조선 주식을 사면은 돈 벌 수 있는데, 그러니까 온 세상 투자자들은 달러 싸들고 코스피로 와서 조선주를 살 거라는 겁니다. 즉 삼성중공업하고 현대중공업 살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또 관련해서 조선업 수주 현황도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표 보면은 그 표에서 대우 관련 통계는 이 조선업 이런 수주 현황이나 조선업 시장 전체를 볼 때는 당연히 대우도 같이 분석을 해야죠. 이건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요. 그래서 대우 관련 통계는 그 이천이십 년 수주 받았던 러시아 쉐빙 그 가스 운반선 세 척, 그 중에 두 척을 취소했지 않습니까? 한 달 간격으로. 이거 전부 다 반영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팔월 일일자 기준으로 되어 있는 거는 사실상 이제 그 칠월 이십구일까지 정리한 것이고요. 네. 그래서 그 이십일 년 하반기 이후에 특히 사 분기 이후부터 수주 호황이 점점 더 크게 확장되는 모습 다시 확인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 분기별 매출과 수주, 그 다음에 엘엔지씨, 즉 천연가스 운반선이죠. 액화 천연가스 운반선. 이거 수주를 요약한 표 한번 보시면 이게 이제 어제 발표된 금년 이 분기 실적까지 다 포함한 건데, 여기서 금년 이 분기 실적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게 뭐겠습니까? 저는, 저는 이겁니다. 세전 순이익이 찔끔 흑자 보였다는 겁니다. 예? 이걸 주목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의 수주는 내일의 매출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 매출이 줄어든 거는 걱정할 필요 없는 거 아닙니까? 저거는 이천이십 년까지의 수주 절벽을 반영하는 것일 뿐이고요.
이십 년 사 분기부터 급증하기 시작한 수주가 이제 조만간 가령 삼 분기, 사 분기, 내년 일 분기, 어? 그 이후에 쭉 매출 급증으로 나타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특히 삼성중공업 같으면은 수익성이 가장 좋은 가스 운반선 비중이 금년에는 팔십 퍼센트입니다. 삼 사 중에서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내년 이후 매출 성장과 이익 개선, 이거 완전히 눈부실 거다, 이렇게 기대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실제로 그 삼성중공업 같으면은 이천십 년 당시 순이익 일조 클럽 멤버였고요. 이천십사 년 그 당시 이익잉여금이 최대 사 점 팔조 원이 넘었습니다. 예? 예, 그 이후에 이제 그, 어, 이익잉여금 다 까먹어버리고 뭐 있던 그, 어, 부채 비율 맞추고 하기 위해서 이제 유상증자를 세 번이나 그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저렇게 조선업이 지난 한 십여 년 전에 잘 나갈 때는 아마 제 기억에는 현대중공업이 코스피 시총 이 등 하던 그런 시절입니다. 그래서 이번 슈퍼사이클 이제 진행되어 가면서 나중에 한참 무르익고 나면은 삼성중공업이 삼성전자 다음에 시총 이 등 함 찍어보라고 이렇게 응원을 하고, 하고 싶습니다. <laughs> 예? 하이닉스 밀어내고 그 자리 차지하면 되잖아요. 예. 음? 그래서 표에서 한번 보시면 지금 그 분기별 영업이익 마이너스 나온 게 저게 아주 어지럽죠. 예, 어지럽습니다. 그래서 저것 때문에 급나서, 예? 삼성중공업 매수하기가 겁이 나죠. 예. 근데 저거는 과거의 아픈 기억일 뿐입니다. 예? 저거 반영한 것들은 이미 다 이제 해소가 됐지 않습니까? 가령 뭐 드릴십 관련 악재도 일단 해소된 것으로 평가하는 게 맞겠고요. 후판 가격 이런 원재료 상승 악재도 이제부터는 호재로 바뀌는 거 아닙니까? 예. 환율도 매우 우호적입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새로 만드는 배값이 꾸역꾸역 지금 올라갑니다. 배값 데이터를 한번 실제 데이터를 말씀드려보죠. 예. 가스 운반선 표준 사이즈 십칠 점 사만 큐빅 미터급, 이거 지금 그 새로운 수주 공시가 날 때마다 그러니까 사상 최고가 갱신되고 있는데 최근에 사상 최고가 대우조선이 갱신했기 때문에 그래서 대우조선 자료를 실제 데이터를 제시해 보면은 이십일 년 팔월 이일 날 한 척당 일억 구천팔백오십삼만 불, 그 당시 환율이 천백사십칠 원이어서 한 척당 이천이백칠십팔억 원이었는데 이십이 년 칠월 이십오일 바로 지난주 아닙니까? 한 척당 이억 사천칠백오십만 불, 당시 환율이 천삼백십이 원, 그래서 한 척당 삼천이백사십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 말은 뭡니까?
십일 개월 만에, 아, 일 년 만에, 대략 일 년 만에 한 척당 칠백칠십삼억 원 더 비싸게 팔리고 있다는 사실이 확인된 겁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런 추세 쭉 이어지지 않겠습니까? 이천삼십 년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많다고 보는데, 그러면 그 누적 이익이 도대체 얼마나 되겠습니까? 예, 제가 산수한 게 있죠. 이전 영상에서 이거 산수해서 올린 것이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모든 사장을 하나로 요약한 표가 바로 어디쯤 가고 있을까 이 표입니다. 일월 일일부터 칠월 이십구일까지 와이티디 수익률, 예? Yield to Date 수익률입니다. 코스피는 마이너스 십칠 점 팔 퍼센트 박살이 났습니다. 예, 최근에 좀 올라도 이 정도 지금 박살이 나 있는 상태인데, 삼성중공업은 마이너스 일 퍼센트이니까, 예, 시장 그 평균보다도 대략, 대략 한 십칠 퍼센트 정도 높은 수익률 시현했다, 이런 의미 아닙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내버려 뒀을 때 저렇다는 것이고요. 적절하게 잘 대응을 했다면 삼성중공업 계좌 플러스 난 분들이 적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현대중공업은 작년에 아이피오 된 거 이걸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삼성중공업하고 이제 비교할 때는 에이치티디 수익률, 즉 고점에서 현재까지 수익률, 예? 고점과 현재가 비교한 수익률, 요거 보면 비슷하게 지금 같이 가고 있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현대미포는 사이즈가 달라서요. 회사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직접 비교는 좀 곤란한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은 또 그동안 삼성중공업만의 고유의 악재가 많았습니다. 근데 그걸 지금 다 털어냈다는 뜻이죠. 이제 다른 종목들 한번 보십시오. 거기 다른 종목들은, 어, 제가 한때 다 가지고 놀았던 종목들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있는 것이고요. 뭐 <laughs> 다 지금 박살나 있습니다. 예, 대개 평균보다 나쁩니다. 그래서 시장 평균보다 수익률이 높은 것이 시장의 주도주 아닙니까? 그래서 이십이 년에 코스피 주도주는 삼성중공업이 맞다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적어도 수년간 아마도 이천삼십 년까지는 주도주 지위를 그 갖고 가지 않을까. 예? 저는 일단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이제 그 남은 하반기 한번 간단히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삼성중공업이 칠월 달에 아직 수주공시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후, 저, 저는 주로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 데이터를 정리를 그 했기 때문에 그 이전 거는 그 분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이후 제 알기로는 해양 플랜트, 가령 에프엘엔지 같은 이런 거 수주 공시가 없는 것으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저는 뭐 별로 걱정하지 않는 것이요. 가령 향후 십 년간 수주될 물량을 어떤 거 우리가 상정할 수 있는데 상당히 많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일 것이냐. 그러니까 이전 영상에서 그 수수료 많이 올렸고 앞으로도 계속 올릴 거기 때문에, 어, 상당한 물량이 되는데 그게 어떤 그 연도별로 확률 분포를 이룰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수주 공시 없었다면 지금부터 수주 공시 왕창왕창 나올 가능성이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저는 낙관합니다. 예, 좀 낙천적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 다음에 가스 운반선은 공시 늦을수록 가격 올라갈 가능성 높고요. 아, 지금 물량 다 확보하고 있는데 뭐, 어, 한 달 좀 쉰들 어떻겠습니까? 뭐 대세 지장 없지 않은가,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고요. 컨테이너 선박도 그 이 발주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어, 컨테이너 선박이나 다른 어떤 그 가스 운반선 이외에 다른 선박 같으면은 이거는 그거 그 탈 탄소 이, 어, 그 규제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다른 선박 중에 이제 대표가 이제 컨테이너 선박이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수주가 늘을 수밖에 없는데 이거 가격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강력한 이유는 한정된 도크, 도크는 한정되어 있는데 한정된 도크 기회비용이 계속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컨테이너 선박 가격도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돈 더 안 주면 안 만든다는 겁니다. <laughs> 그 다음에 또, 어, 그, 어? 지금 그 탄소 포집 앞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이제 그 포집된 가스 형태의 이산화탄소를 액체로 만들어서 요걸 배로 싣고 가서 땅속에 파묻어야 되는데, 그것도 바다 밑에 있는 땅속에 파묻어야 되는데, 예? 바다 밑에, 바다 밑에 있는 그 땅속이라는 게 바로 가스나 기름을 퍼올리고 비어있는 그곳입니다. 그러려면은 엘씨오투씨, 즉 액화 이산화탄소 캐리어, 운반선, 이게 늘어날 것이고, 음? 발주 늘어날 것이고, 그래서 지금 그 에스케이 쪽에서 우리 동해 지역 그 가스전에 지금 시범 사업 하려고 아까 다 준비하고 있고, 그래서 조만간 발주가, 어, 예정되어 있다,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 그렇고, 그 다음에 이 액화 이산화탄소 운반선은 요거 틈새 시장으로서 상당히 그 시장 규모를 형성하리라고 이전부터 계속 말씀드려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프엘엔지 같은 것도 이전에 올렸던 영상 내용을 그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적지 않은 숫자가 지금 그 예정되어 있는 것으로 저는 이렇게 정, 그 말씀을 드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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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 때문에 상반기보다 하반기 실적 더 좋았던 과거의 패턴이 올해도 반복될 가능성 높다. 저는 이렇게 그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제가 요즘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이, 그러니까 탄소 규제, 또 탈탄소 요 대응으로, decarbonization 대응으로 아마 유럽하고 일본, 예? 유럽, 유럽도 특히 북유럽, 노르웨이나 스웨덴, 핀란드 이런 쪽에서, 그 다음에 일본 이런 데서 하이브리드 선박이 상당히 많이 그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하이브리드 선박, 그러니까 엘엔지 추진 원칙으로 하고, 그 다음에 배터리 전기 추진, 이렇게 해서 하이브리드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그, 예? 관심 있게 한번 보고요. 그러나 이런 그 배터리 추진 선박은 대형 상선에서는 불가능합니다. 배터리 무게 때문에 불가능하고요. 주로 연안 car ferry 선박에서, 어, 그러니까 연안 선박에서 이게 적용이 증가하는 것 같습니다. 그 여기에 이제 완전 그 자율운항 시켜버리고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그 탄소 포집 기술도 아주 다양한 시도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또 이제 주목해야 될 것이 뭐 삼성이건 우리 조선 삼 사가 다 지금 집중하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야드, 조선소 무인 완전 자동화 이 추세는 계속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미래 조선업은 더 이상 노동 집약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마치 선박을 무인 자율 운항하는 것처럼 조선소도 궁극적으로는 완전 무인 그 자동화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뭐 현실로는 아직 그 그 모르죠. 그래서 한국 조선 삼 사가 못하면은 뭐 세상에 할 것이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하나의 그 추세인 것 같은데 이런 주제들 앞으로 어 계속 그 다뤄보겠습니다. 예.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